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Korean Resource Center의 김지혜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변호사님, 가정폭력 생존자들 많이 만나신다고 알고 있는데 가정폭력 생존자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신가요?
어, 저희는 가해자인 배우자들께서 영주권 배우자 신청에 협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VAWA나 New Visa 또는 추방이나 연루되신 분들, 그리고 임시영주권 해지 신청 혼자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민 신분이나 추방 관련 문제로 케이알씨를 찾는 가정폭력 생존자, 일 년에 얼마나 되나요?
사실 숫자로 말씀을 드리기엔 굉장히 어려운 감이 있는데요. 저는 생각보다 많아서 놀랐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결혼 영주권을 신청하시려고 오셨는데 사실 더 깊게 들어가 보니까 가정폭력을 겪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뭐 예를 들어 추방이나 임시영주권 해지 신청하러 오시는 분들조차도 이제 스스로 가정폭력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더 깊게 들어갈수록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변호사님, VAWA 비자는 어떤 거고 정확히 어떤 분들이 신청을 하시는 건가요?
네, VAWA는 The Violence Against Women Act의 줄임말로 여성에 대한 폭력 방지법이라는 건데요. 어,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배우자가 이제 학대를 받았을 경우 그 배우자 혹은 자녀분, 심지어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자녀한테 학대받으신 부모도 신청이 가능하세요. 근데 여기서 학대라는 의미는 육체적인 폭력뿐만이 아니라 어떤 언어적인, 정신적인, 지속적인 이제 언어로 자존감을 낮추는 행위들, 또 대표적인 것은 경제권을 박탈해서 이제 심지어 식료품도 살 수 있는 돈을 주지 않는 경우도 봤어요. 그리고 또한 미국에 갓 오신 분들, 특히 이제 한국에 있는 친지, 가족, 뭐 친구들의 고립을 배우자가 학대하면서 혼자 남기는 그런 사태들인데 그게 모든 게 다 학대라고 포함이 됩니다. 또 두 번째는 good moral character가 있어야 되는데요. 어, 도덕성이 있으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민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범죄 기록이 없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결혼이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돼요. Bona fide marriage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자기가 신분 때문에 결혼한 게 아니라 진짜 결혼이라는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같이 살았던 기록이라든가 이런 증거가 없으면 주변 친지, 가족, 이웃, 그리고 이웃들의 뭐 affidavit이나 declaration으로 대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VAWA 비자로 인해서 받는 혜택, 뭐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우선은 그 가해자인 배우자의 도움이 없이 혼자서 영주권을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게다가 음, 재정보증인이 보통은 결혼 영주권 신청에서 필요한데 그것도 필요가 없으며, 또 하나는 자녀분이 만약에 스물한 살 이하의 자녀 계신 분들은 자녀들도 같이 초청이 가능하세요. 심지어 자녀는 학대를 받지 않았어도 신청이 가능하고, 혹은 자녀가 학대를 받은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가장 좋은 점은 밀입국 같은 경우 밀입국을 하시거나 어떤 문제가 되는 이민법적 이슈가 있으신 분들도 VAWA를 통해서 구제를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많은 좋은 점이 있다고 봅니다.
네, 변호사님 VAWA 비자 신청하는데 꼭 반드시 이것만은 주의해야 된다, 이런 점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데드라인이 있어요. 이혼하시거나 그 배우자가 사망하신 경우 이 년 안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놓치셔서 못 하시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주의하시면 감사하겠고요. 두 번째로 그 진짜 결혼이라는 증명을 하실 때 보통 이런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증거가 많이 없어요. 예를 들어 가해자가 여자에게 경제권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joint bank statement도 없고 뭐 유틸리티 빌에도 아내의 이름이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증거 수집이 몹시 어려운 케이스 중에 하나고 이민국에서 많이 추가 보충 서류를 이 부분에서 받습니다. 뭐 문자를 없애시거나 사진도 없애시고 뭐 이렇게 증거를 많이 보존을 못 하시는데요. 꼭 증거를 최대한 모아주시고 사진 또는 이제 카톡이나 텍스트나 뭐 옛날 분들은 편지나 이런 것들을 꼭 증거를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는 가해자가 이민국에 대해 신고한다고 이제 배우자를 협박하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어요. 근데 절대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협박은 사실 근거가 없고요. 혼자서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가정폭력의 굴레에서 꼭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VAWA 케이스가 허위로 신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즘 기각되는 추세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제대로 신청하시기를 권장해요.
가정폭력 피해자들을 위해 임시 영주권 조건부 해지 신청을 혼자 할 수 있는 특별 구제 방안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결혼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이 년밖에 안 되신 신혼부부들은 보통 임시영주권을 받게 되는데요. 기한 내에 조건부 해지 신청을 하지 않으시면 자동적으로 추방명령을 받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 내에 하시는 게 중요한데, 가정폭력 피해자분들께서 혼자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혼을 하셔서 혼자 하시는 waiver가 있고, 세 번째로는 다른 피해 받으신 battered spouse를 위한 또 waiver가 하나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혼자서 신청하실 수가 있으니 전문가와 꼭 상의하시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가정폭력 생존자가 미국에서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비자인 VAWA 비자나 U비자, 이 비자들을 받으면 추방에서 면제될 수 있을까요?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우선은 추방 재판에 연루가 되신 분들께 생각보다 많은 구제 절차가 있어요. 가정폭력 피해자들께서는 VAWA를 신청하셔서 아이 삼육공 petition을 넣어서 승인이 되면은 이제 추방 재판에서 면하실 수가 있고요. 어, Cancellation of Removal 같은 추방 재판 취소 relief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뭐 asylum이라든가 여러 가지 waiver들이 존재하고 있고, 또 가족 petition도 그때 신청을 영주권을 하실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추방 재판을 면하시는 방법이 무수히 존재하기 때문에 전문가와 꼭 상의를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가정폭력 생존자 본인은 신분이 없지만 아이들은 시민권자일 경우 추방을 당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이가 스물한 살 이상이 되면 부모를 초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추방재판에서 뒤늦게라도 아이가 스물한 살 이상이 된 경우 petition을 넣어서 추방재판을 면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아이가 스물한 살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ancellation of Removal이라는 추방재판 취소 relief를 쓰실 경우 거기 요건들 중에 시민권자, 영주권자 이상의 배우자, 자녀, 부모님이 있으셔야 돼요. 아이가 있으시면은 그 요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다른 relief도 해당이 되시기 때문에 예, 물론 도움이 되시고 추방재판에서 면하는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변호사님, 추방명령을 받은 사람은 즉시 미국을 벗어나야 하는지, 혹시 가정폭력 생존자가 추방명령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 엔티에이 추방재판 소환장을 받으실 경우 즉시 해외로 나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보통 추방의 양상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흔히들 보시는 아이스한테 체포돼서 detention facility로 가시고 다시 보석금을 내고 나오셔서 추방 재판에 연루되시는 그런 경우가 있고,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민국에서 동시에 거절 통지와 함께 엔티에이를 같이 받으시고 추방 재판에 나가시는 경우, 혹은 이런 경우에는 한번 생각보다 가시면 아시겠지만 hearing을 가시게 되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다음 hearing을 잡히는 게 보통 일 년 걸리고 또 한 번 가시면 또 지연이 되고 이러다 보니 최소 이 년에서 삼 년 그 이상이 걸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 두 번째로 저희가 이제 설령 이제 손님께 아무런 defense나 relief가 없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 동안에 뭐 아이가 스물한 살이 이상이 될 수도 있고 뭐 더 이제 더 좋으신 분 시민권자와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하시게 될 수도 있고 이런 defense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뭐 받았다고 한국으로 다시 들어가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전략을 짜시고 어, 정확하게 대응하시기를 예, 권장해드립니다.
생존자 중에서는 언어의 장벽 때문에 억울하게 가정폭력 가해자로 누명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를 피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저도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서 놀랐어요. 예를 들어 한 분은 이제 남편이랑 이제 싸웠는데 남편이 경찰을 불러서 이제 본인이 영어를 못하니까 남편이 누명을 씌워서 본인이 domestic violence로 arrest가 되신 거예요. 근데 이 기록이 나중에 굉장히 치명적으로 쓰여요. 이럴 경우 첫 번째, 변호사 없이는 결코 불리한 증언을 하지 마십시오. 묵비권을 행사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본인이 먼저 폴리스를 부르는 걸 주저하지 마세요. 이거는 법적인 구제 절차뿐만 아니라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경찰을 먼저 부르시는 걸 주저하지 마시되, 또 하나는 그 restraining order라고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하시는 것도 먼저 도움이 됩니다. 케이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피해자라는 것이 명백하기 때문에 이제 폴리스를 부르는 것도 무서우시고 여러 가지 절차에 좀 도움을 받고 싶으시면은 전문가한테 상의하셔서 접근 금지 명령 신청을 먼저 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변호사님, 가정폭력 생존자가 신분이 없으면 추방의 위험이 있을까요?
어, 신분이 없다면 항상 추방의 위험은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항상 추방을 피해서 숨어 있는 것만이 또 방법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요즘 이민국이 굉장히 스마트해져서 주소를 변경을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았는데 아이스가 다음날 아침 나타난다거나 이런 경우를 실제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이민국에서 불체자들의 위치를 몰라서 안 잡아가는 게 아니라 는 알지만 인력이 부족해서 지금 체포를 못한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불법 체류자들을 위한 운전면허증을 발급을 해주는데요. 에이비 육십 조항을 이용해서 운전면허도 신청하실 수 있고, 뭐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 민사소송이나 civil court를 가셔도 원고나 피고 자격도 되시고요. 불법 체류자라고 무조건 숨어 계시지 마시고 설령 최악의 경우 불법 체류로 인해서 추방이 되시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생각보다 많은 구제 방안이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상담을 하셔서 전략을 세우시고 어, 적극적으로 대처 방안을 찾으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VAWA 케이스나 가정폭력 피해자들 분들께서 가장 힘드신 부분 중에 하나가 너무 정신적인 고통이 심하시다 보니까 제때 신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를 안 하시고 시기를 놓치시고 데드라인을 놓치셔서 불체가 돼버리시는 경우를 종종 봤습니다. 예, 최대한 그러시기 전에 증거를 충분히 모으시고 전문가를 찾아주시기를 어, 간곡히 부탁드리며, VAWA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피해자들 분들께서 케이스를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정신 상담이나 이런 KFAM 같은 이제 가정 상담을 받으실 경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케이스 자체에도 전문가의 소견서를 넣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 본인의 행복과 건강에 가장 크게 어, 점을 작용하기 때문에 어, 밖에 참 많은 도움의 손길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문가에게 상담하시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케이스는 케이스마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뉴스나 신문을 보고 개별적으로 본인의 케이스를 판단하지 마시고 어, 보다 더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어, 그에 맞는 방법과 전략을 세우시기를 마지막으로 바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